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시라오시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교과서 우리 3과 뒤에 부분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문제를 풀고 3과를 정리할 거기 때문에 선생님 얼굴보다는 책을 이제 많이 봐주세요. 선생님 얼굴은 어차피 보이지 않습니다. 자, 우리 44페이지에 국적을 묻고 답해봅시다 부터 한번 볼게요. 1번은 우리 지난 시간에 어차피 배웠었죠. 과제로도 여러분 굉장히 잘해주었습니다. 자, A, B의 대화가 있어요. 우리 3과를 통해서 뭘 배웠나요? 어떤 내용을 배웠냐면 나의 이름은 뭐뭐입니다 라든지 나의 감정을 표현한다든지 혹은 또 나의 국적이나 이런 거를 나타내는 것을 배웠었죠. 자, A, B 대화 한번 볼게요. A. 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 무슨 뜻인가요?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니? 라는 뜻이었죠. 네, B가 어떻게 대답해요? 我是韩国人。我是韩国人. 나는 한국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어디 어디 나라 사람이야 라고 할 때는 我是什么什么人 이라고 어디 어디 하고 사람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러면은 여기 한국어에 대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단어들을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 단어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단어, 우리 국기를 보면은 똑똑한 친구들은 다 알 수 있어요. 국기를 보니까 어떤 나라 같아요? 그렇죠. 브라질이죠. 요거를 한번 중국어로 발음을 해볼까요?
巴西。
巴西, 巴西라고 합니다. 브라질은 중국어로 巴西예요. 그러면은 나는 브라질 사람이에요. 어떻게 얘기할까요? 我是巴西人.我是巴西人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2번. 이거는 어떤 국가의 국기인가요? 네, 바로 인도의 국기가 되겠습니다. 자, 인도 발음은 중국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한국어랑. 자, 어떻게 발음하나요?
印度。
印度, 印度라고 하면은 인도라는 뜻이에요. 자, 나는 인도 사람이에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我是印度人.我是印度人이라고 하면 나는 인도 사람이에요 라는 뜻이겠죠. 자, 세 번째 나라 어느 나라가 될까요? 네, 한번 발음 먼저 들어볼게요.
西班牙。
西班牙, 西班牙. 뭔가 발음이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西班牙 하면은요, 스페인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서반야라고 얘기도 하죠. 자, 그럼 나는 스페인 사람이야 라는 말을 중국어로 어떻게 할까요?
我是西班牙人.我是西班牙人이라고 하면은 나는 스페인 사람이야 라는 그런 말이 되겠죠. 자, 우리 여기에서 유의해야 될 거 지난 시간에도 배웠지만 한어 병음을 표기할 때 대문자로 표기해야 되는 것들 몇 개가 있었어요. 그쵸? 자, 이렇게 국가의 맨 앞에 있는 글자는 대문자로 써줘야 됩니다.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옆 페이지 한번 쓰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쓰기 1번에 1번 제시된 단어의 한어 병음을 완성해 봅시다. 1번 물음표가 되어 있어요. 무엇이라는 뜻을 가진 아이를 여기에 써주면 되겠죠. 시 발음으로 시작해요. 뭘까요? 답이? 什么什么가 되겠죠. 什么 하면은 무엇이라는 뜻을 가졌죠. 얘로 어떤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우리? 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너 이름이 뭐니? 라는 그런 문장을 우리 만들어 봤습니다. 자, 2번 한번 볼게요. 2번은 뭔가 명찰인 것 같아요. 자신의 이름을 나타내죠. 이름은 중국어로 뭐 발음으로 시작하는 아이였어요. 뭘까요? 名字,名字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아까 1번에서 배웠던 你叫什么名字,名字 해서 어떤 이름으로 불리냐라는 그런 문장 우리가 배웠어요. 자, 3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3번은 뭐 같아요? 스마트폰 같죠? 휴대폰이라는 거예요. 휴대폰 우리 배웠었죠? 너 뭘 찾아? 你找什么? 나 휴대폰 찾아 라고 할 때 요거를 썼었어요. 시 발음으로 역시 시작합니다. 답은 뭘까요? 手机,手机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나는 휴대폰 찾고 있어. 我找手机라고 하면은 이제 얘기할 수 있겠죠. 자, 4번. 4번 단어 한번 볼게요. 학교가 있고 이제 학생이 서 있어요. 학생이라는 단어 같아요. 자, 학생은 두 개 글자예요. 그래서 하나는 시 앞에 있는 발음은 시로 시작하고 뒤에 있는 단어는 시로 시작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자, 뭘까요? 学生,学生 하면은 학생이라는 그런 뜻을 가진 단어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3과에서 나온 단어들 굉장히 많지만 다 잊지 않고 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아랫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진의 인물을 참고하여 대화를 완성해 보도록 합시다. 자, A, B, A, B 역시 대화가 나와 있습니다. 옆에 있는 그림 누구이십니까? 바로 이순신 장군님이 되시겠죠. 이순신 장군님에 대한 대화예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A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他是中国人 하고 뭔가가 돼 있고 물음표가 돼 있어요. 자, 어떤 평서문의 맨 뒤에 붙어서 의문문을 만들어주는 단어 뭐가 될까요?
吗 라는 아이가 됐었겠죠. 자, 他是中国人吗? 그는 중국인입니까? 라는 문장이에요. 아니, 우리 위대하신 이순신 장군을 중국인이라고 하다니. 아니죠. 어떻게 대답해야 돼요? 不是,不是, 아니에요. 他是韩国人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는 한국 분이십니다. 한국 사람이에요. 韩国를 여기에 써주시면 되겠네요. 他是韩国人. 그는 한국 사람이세요. 역시 대문자로 표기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의 이름을 이제 여쭤보는 거겠죠. 자, 他叫什么 이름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겠죠. 답은요. 名字,名字가 되겠습니다. 他叫什么名字? 그는 뭐라고 불리십니까? 그의 이름이 뭡니까? 라고 물었을 때 대답 어떻게 해요? 자, 이순신이라는 이름은요. 李 어떻게 읽어요? 슌, 춘이라고 읽는데요. 발음을 한대요. 他 뭐뭐라고 불립니다. 라는 단어 어떻게 발음했었나요? 叫라고 했었죠. 他叫李顺成.他叫李顺成 하면은 그는 이순신이라고 불리십니다. 라는 그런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자, 여러분 다 쓸 수 있겠죠? 요 정도 수준이면 다 풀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활동 1에 중국 입국 신고서 작성하기라고 돼 있어요. 자, 여러분 중국에 혹시 갔다 온 친구들 있나요? 갔다 온 친구들 있으면 입국 신고서라는 거를 작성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혹은 부모님이 작성하는 것을 본 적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자, 보면은요, 영어와 중국어로만 돼 있는데요. 다 여러분이 이제 이름과 국적을 묻고 답하는 것을 배웠기 때문에 여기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은 우리가 충분히 쓸 수가 있습니다. 앞에 있는 姓 부분에는 여러분의 성을 적어줘야 되겠고요. 뒤에 있는 名 하면은 명 부분에는 여러분의 이름을 적어줘야겠죠. 다음에 国籍 하면은 국가, 국적이라는 뜻이니까 여기에 뭘 적어야겠어요? 韩国, 韩国를 써주시는 게 좋겠죠. 물론 쓰실 때는 영어로 이제 코리아라고 써주시거나 아니면 중국어, 우리 한어병음이 아니라 뭘 배웠어요? 한자를 써주시는 게 낫겠죠. 하지만 우리는 아직 한어병음만 열심히 쓰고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오른쪽에 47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단어를 듣고 해당하는 것을 골라봅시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1번 한번 들어볼게요.
叫
叫, 叫. 네, 요거랑 요거랑 둘 중에 뭐가 叫가 될까요? 답은 요 아이가 되겠죠. 이 뒤에 있는 단어는 어떻게 읽어요?
见
见이라고 읽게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이거 표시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累
累, 累 하면은 어떤 단어가 될까요? 바로 뒤에 있는 아이가 되겠죠. 자, 얘는 어떻게 읽어요?
谢
谢, 谢, 감사합니다 라고 할 때 谢谢라고 한다 그랬죠. 그때 谢. 累는 어떤 단어였어요? 피곤하다 라는 뜻의 단어였었죠. 그래서 나 너무 피곤해. 어떻게 얘기해요? 我很累,我很累 라고 나타낼 수가 있었죠. 자, 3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3번 들어봅시다.
高兴
高兴,高兴 하면은 어떤 단어일까요? 바로 요 아이가 되겠죠. 앞에 있는 애는 어떻게 읽을까요?
开心
开心, 开心 하면은 매우 즐겁다라는 뜻이 됐습니다. 高兴은 뭐예요? 기쁘다라는 뜻이죠. 둘 다 굉장히 유사한 뜻을 가지고 있지만 발음은 확연히 다릅니다. 자, 4번 한번 들어볼게요.
韩国
韩国, 韩国. 아우, 요거는 굉장히 쉬워요. 그쵸? 한국이라는 두 번째 단어를 쳐주시면 되고요. 앞에 있는 애는 中国, 중국이라는 단어가 되겠죠. 여러분 잘 골라줬을 거라고 믿어요. 자, 그 아랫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알맞은 대답을 연결하고 짝과 대화해 봅시다. 자, 1, 2, 3번 있어요. 你叫什么名字? 라는 첫 번째 문장. 你叫什么名字? 뭘 물어보는 거예요? 이름을 물어보는 게 되겠죠. 어떻게 대답해야 돼요? 我叫金太阳.我叫金太阳. 나는 김태양이야. 라고 하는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2번 한번 볼게요. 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 하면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나요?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니? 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었어요. 답은요? 네, 국적을 대답하는 我是中国人.我是中国人. 나는 중국인이야. 세 번째 문장이 답이 됐겠죠. 그러면 3번은 자연스럽게 1번이 정답이 되겠죠? 그래도 한번 뜻을 한번 볼게요. 认识你很高兴.认识你很高兴. 너를 알게 돼서 굉장히 반갑다, 기쁘다 라는 그런 뜻이에요. 자, 요거를 상대방이 얘기했을 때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我也很高兴.我也很高兴. 나 역시 매우 기뻐 라는 그런 뜻을 가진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쓰고 바르게 읽어봅시다. 자, 외국인, 서양 사람이 뭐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你是中国人吗?你是中国人吗? 너는 중국인이니? 라고 물어보는 그런 문장이 되겠죠. 자, 1번. 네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 네 라고 하는 대답은 어떻게 합니까? 是, 是 라고 하면 되고 있고요. 뒤에 이제 첨가해서 나는 중국인이에요. 我是中国人,我是中国人 이라고 대답해주면 돼요. 아니요는 뭐라고 했어요? 不是가 아니라 不是,不是 라고 해서 不가 뒤에 사성이 나오면 不라는 이성으로 올라간다는 거 또 알아두시면 되겠죠. 我是韩国人, 저는 한국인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쵸? 여러분 이제 문제는 다 풀어봤어요. 우리 뒤에 있는 문화 부분, 중국인의 호칭과 성씨는요, 개별적으로 한 번씩 읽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과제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문제 다 열심히 풀어줬는데요. 3과는 이제 우리 다음부터 4과를 공부하게 될 텐데 3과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배운 내용이 뭐 있어요? 첫 번째, 중국어의 문장 구조에 대해서 배웠었어요. 그쵸? 중국의 문장 구조. 자, 말로 한번 쭉 설명해 볼게요. 먼저 뭐가 나옵니까? 주어가 나오게 되겠죠. 주어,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 배운 게 있어요. 우리 부사라는 아이를 배웠어요. 부사. 부사가 뭐죠? 不라는 이제 부정부사도 있었고요. 很, 매우라는 아이도 있었고 예, 뭐뭐도 라는 뜻의 아이가 있었어요. 다 부사예요. 이 부사는 어디에 들어가게 되나요? 주어와 동사의 사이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중국어의 문장 구조에 대해서도 배워봤었고요. 두 번째로 또 뭘 배웠어요? 우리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었죠. 역시 두 가지를 배웠어요. 하나는 뭐를 활용한? 마라는 어기조사를 활용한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을 배웠고요. 하나는 또 뭐예요? 하나는 의문사를 활용해서 什么라든지 哪라든지 이런 아이들을 활용한 의문문 만드는 방법을 배웠어요. 다음에 세 번째, 또 뭐가 있었나요? 한어병음, 대문자 표기하는 곳에 대해서 배웠었죠. 뭐와 뭐와 뭐가 있었나요? 문장의 맨 첫 번째 부분에 있는 글자는 대문자로 적습니다. 또 이름을 나타낼 때는요, 성과 이름의 맨 첫 번째 단어는 대문자로 적습니다. 또요. 또 국적이나 지명 등 고유명사의 맨 앞글자는 대문자로 적습니다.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었죠.
자, 뭐 이제 3과 이전에 2과에서는 우리 뭐 삼성과 不의 성조 변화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쵸? 요런 내용들이 본문 회화 내용 외에도 아주 중요한 중국어의 어법이 되겠습니다. 차근차근히 배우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죠? 우리 요 세 가지에 대한 답을 간단하게 구글 클래스룸의 퀴즈란에다가 써주시는 게 오늘의 과제가 되겠습니다. 세 가지 모두 적어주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를 이제 필기를 책에다가 하셔서 그 필기한 내용을 찍어서 올려도 괜찮아요. 필기를 이제 책에다가 해놓고 나중에 시험 기간에 한번 쭉 보면은 여러분 공부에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요것도 한번 과제 겸 해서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 너무 열심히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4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大家都辛苦了，再见。